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연결해가 바로 하겠습니다. 특수관계자 거래. 아, 이것이 이제 배터리 십칠 퍼센트가 또 역력하네. 민앤지가 다 요거를 다 지주회사로 다 가지고 있죠. 바이오일레븐, 디지털투데이, 아까 머니투데이 있었는데 바이오일레븐. 바이오일레븐은 민앤지가 이제 바이오 일레븐에 그거 프락티크 뭐더라, 그 뭔 재료를 핵 뭐, 뭐 프라시, 아, 하여튼 그 재료를 가지고 건강기능식품과 어, 뭐 T세포 있잖아요. T세포. 아, 우리 세포 내에는 뭐 외부에서 신기한 게 들어오면 그걸 뭐 잡아먹는 그런 게 있는데, 암세포는 그런 거가 자기가 친구인 줄 알고 그만하면 공격 안 한다 하면서 그런, 그런 것들 막 나오는데, 그런 것들을 만들고 임상도 준비하고 하는 바이오 회사. 바이오는 돈 많이 먹는 기계인데 여기도 매출이 막 잘 올라옵니다. 요 회사도 민앤지의 자회사. 이런 식으로 계속돼 있죠. 이런 식으로 특수이민 주식 당반기 주요 경영진, 경영진은 보자. 보상이 급여 오억 정도 되고, 퇴직급여 사천팔백만 원, 주식 보상 비용 삼천팔백만 원치를 보상했네. 당반기에. 음, 임원 기말 뭐 십일억 사천 정도. 자금 거래 내역이 없습니다. 수익 용역 제공 일단 삼백오십구억의 수익이 발생되었고, 한 시점에 이행된 게 삼백오십오억, 기간에 걸쳐 이행된 게 삼백팔십구억. 이 뭔 소리야. 고객 일이 오십일억의 매출을 올려줬고, 전반기 총수익이 십 퍼센트. 어딜까? 어딜까? 카카오페이? 설마. 하여튼 그렇고, 쿠팡? 이경민 대표. 어, 이경민 대표가 연임 두 번 총 사-, 최대 지주라 보면 돼요. 대표 이경민 대표. 이경민 대표가 민앤지도 그 가고 있죠. 민앤지 대표 했었죠. 지분율 삼십팔 퍼센트인데 자기 또 지분이 이경민 여기 있어. 일 점 칠 퍼센트. 합치면 사십 퍼센트 되는데, 민앤진의 이경민 대표의 지분이 한 이십 몇 프로인가 하여튼 그래야 돼요. 최대 지주예요. 이경민 대표. 이거 지금 이거는 민앤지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천구 년 이경민 대표이사, 요건 민앤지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거 엘지 맞네. 에스케이텔레콤 번호 대용. 민앤지는 어떤 회사냐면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이렇게 문자로 본인 인증하는 거 있잖아요. 문자로 그거 가면 어디 어디 누르면은 본인 인증 문자 날라오고 하는 거. 그걸 제일 처음에 우리나라에서 한 거, 제일 처음에 했는가 몰라도 에스케이텔레콤, 엘지 유플러스, 케이티 뭐 이런 것들을 가입해가지고 그거 해박해가지고 그렇게 본인 인증 받는 거, 그런 것들 했고, 그리고 오티피 게임 아이디 접속할 때 오티피 안 걸면은 그냥 아이디 넣고 비밀번호 넣으면 되는데, 오티피를 걸어 놓으면은 그 가상 그, 그, 그거죠. 그걸 걸어 놓으면 접속을 해도 비밀번호 넣어도 다시 한 번 더 휴대폰으로 본인 인증하는 단계를 더 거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해킹이나 아이디 도용 이런 거에서 굉장히 안전장치가 있는, 그것도 제가 리니지 이렇게 엔씨 게임 하면서 꼭 그거 가입했거든요. 좀 장비 좋은 사람들은 꼭 가입했어요. 그래서 뭐 대타, 부주, 대, 대신 뭐 대리로 캐릭 돌려주는 사람은 항상 접속할 때 전화를 겁니다. 확인합니다. 좀 풀어도 하면서 비밀번호 지금 입력했다 풀어도 하면서 풀어주고 뭐 그런 식으로 본인 휴대폰만 풀 수 있거든. 그리고 뭐 그거 캐릭을 산 거 같은 경우는 그것도 본인 인증 걸 수 있으니까 처음부터 살 때 폰도 하나 사가지고 같이 그걸 오티피 그걸 걸고 계속 쓰는 거죠. 그런 식으로 본인 인증하고 하게 됐습니다. 이경민 사내이사, 세틀뱅크 대표이사, 지금 대표이사인데 옛날 엔에이치에이 금융사업팀장으로 일하다가 민앤지 대표이사를 하고 십팔 년도에 이제 세틀뱅크 대표이사로 하고 있습니다. 조부관 사외이사는 두산 인프라코어 상무회사도 했네요. 자, 민앤지가 어, 아이피오를 했거든요. 아이피오를 했는데 어딨노? 아이피오, 아이피오를 했는데 기업을 그, 그거 하는 거 상장시키는 그걸 했는데 육 년 만에 했대. 육 년 만에. 이천구 년에 등록해가지고 이거 봐봐. 이천구 년에 민앤지를 등록해가 이천십육 년에 거의 한 육 년, 한 십오 년인가 그 코스닥에 등록했어요. 그러니까 보통 평균 십오 년 정도 걸리는데 이건 육 년만 해가지고 사업성이 대단하다. 좀 이렇게 공격적이다. 경영자가 공격적이다. 자기보다 지분이 높은 이 세틀뱅크도 지분이 비-, 높은 건 아니지. 한 구십칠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지분, 자기하고 비슷한 시총 막 이천억 가까이 되는, 둘 다 이천억, 둘 다 이천억인데 이걸 이렇게 흡수해 버렸어. 쉽지 않잖아. 자기보다 작은 기업을 보통 하지. 근데 그걸 흡수해서 반은 <clears throat> 현금으로 주고 반은 뭐야 그거 주식 비슷한 거 신주 그런 걸로 전환사채를 해가지고 그거 흡수를 하죠. 최대 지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종속기업을 만들고 굉장히 공격적이십니다. 이경민 대표가, 이경민 어딨노? 어, 이경민 사-, 대표가 공격적이고, 그러고 또 바이오 그거, 그, 그 회사도 인수했고, 그, 그거 뭐고 지분을 대주주가 되고 뭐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바이오와 세틀뱅크와 또 이제 건강기능식을 같이 연결해가 뭔가 창출시킬 수 있는, 월 구독을 할 수 있는, 돈을 발생시킬 수 있는 그런 상품을 만들려고 준비 중입니다. 이게 가만히 있으면서 돈을 버는 거하고 그냥 꼬박꼬박 쓰면서 돈이 나갈 수 있는 그런 월 결제 시스템, 그런 거를 구독형 시스템, 그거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요는 휴대폰 번호 도용 방지, 로그인 플러스 아까 말했던 오티피, 휴대폰 간편 로그인 이런 것들, 주식 투자 노트, 요거는 한 달에 만 천 원 내면은 네 번, 하루 네 번 오전장 한 개 날라오고 오후장 한 개 날라오고 그 퇴근할 때 한 번 날라오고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날라오는, 초보자들은 뭐 이게 좀 쉽게 주식을 정보를 접할 수 있는 그런 거, 월 만 천 원이니까 뭐 하루에 만 천 원이면 하루에 천이백 원 꼴 치면은, 아니다. 하루에 삼천 원 꼴 치면은 사천 원 꼴 치면 맞죠? 삼천오백 원 꼴 치면 되겠다. 삼천이백 원 정도. 그런데 네 번 날리니까 칠백 원, 사칠에 이십팔, 한 팔백 원 정도. 한 건당 하루에 네 번이니까 한 건당 한 구백 원 정도 생각하면 그렇게 높은 금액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내가지고 십만 명이 지금 구독하고 있대요. 요거. 그러니까 요거 매출만 월 십억이에요. 월 십억이가 십만 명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십억이지, 십억이지. 주식 투자 노트. 자, 이렇게 되고 있고, 주식 사무는 회사의 신주는 신주 발행에서 그 소유한 주식수에 비례하며 신주 배정받을 권리가 있다. 신주 인수권, 그거는 그거죠. 배당. 중소기업 창업, 창업지원법에 의해 중소기업 창업투자회사 중 총 발행 주식의 삼십 퍼센트까지 배정하는 경우, 뭐, 아, 이런 뭐 그런 게 있는 모양이에요. 룰이. 뭐, 매, 매사업 종료 삼 개월 이내에 뭐 있고 하는데 이건 뭔 말이고. 여기 보면 이거는 이때가 최고, 최고 피크 때잖아요. 코로나 때. 코로나십구 만 이천육백오십 원까지 떨어졌어요. 지금 얼마야? 유월달. 지금 얼마지 얘가? 이만, 이만 원대인가 그렇거든요. 이 정도. 그러니까 한 두 배, 백, 백 퍼센트 올랐죠. 거의 다 백 퍼센트 올랐죠. 이때 대비해서는. 그때 제일 많이 떨어졌을, 떴을 때니까. 임직원 겸직 현황, 이경민 대표가 민앤플러스 대표, 헥토 사내이사, 아, 민앤플러스 사내이사, 헥토 사내이사, 민앤지 사내이사, 바이오 일레븐 대표, 바이오 일레븐이 그거 바이오 그거 이제 건강식 하는 회사예요. 그리고 음, 지금 여기, 여기 가 있는 거 세틀뱅크 대표이사, 이런 식으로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생긴 지가 얼마 안 된 회사다 보니까 평균 근속 인원이 얼마 안 돼요. 그러고 이거 그걸 해놨잖아. 삼 년간 근무했을 때 주식의 십칠만 주를 이제 유상증자로 푼다고. 그래서 삼 년 딱 만들어야지 주식, 주식을 사실 수 있겠죠. 평균 금액인데 이게 이거 보니까 일월부터 육 개월까지 보수 총액이에요. 이게 곱하기 이를 하면 일 년치가 되겠죠. 연봉이. 이런 식으로 되고 있습니다. 뭐 중소기업 등기 뭐 기준표도 있는데 이거는 뭔 말인지 몰라가지고 그냥 통과. 이거는 뭐야? 이것도 통과. 공모자금 사용 내역, 공모를 했는 거를 사용 내역. 조달 금액은 오백구억을 조달을, 조달을 했는데 사용 용도를 신규 사업 투자, 해외 사업 진출, 시스템 투자, 연구개발, 기타 운영 자금으로 십구 년 칠월에, 십구 년 칠월이면 세틀뱅크를 인수하고인가? 음, 이게 그거 했는 건가? 금액은 이십억. 실제 자금 사용 내역은 이십억 사용했고 내용은 재고. 차이 발생 사유. 이십 년 하반기 이후 신규 사업 투자, 해외 진출 시스템 투자, 연구개발 등의 집행 예정입니다. 예정입니다. 하반기 이후 신규 사업 투자의 집행의 예정입니다. 막상 썼더니 요거 이십억 썼고 사백팔십억 남았습니다. 아, 요래가지고 그게 불어났구나. 이건 뭐 투자금, 아, 앞에 게 뭐였지? 통과 통과. 미사용 자금 보관, 금융기관에 예치해서 운영하고 있다. 구주 매출, 구주 옛날 주 매출 금액 칠백구십오억을 구주 매출 제외 당사된 납입된 금액입니다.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총 조달 금액이 오백구억, 신규 사업 투자 이백사십사억, 해외 진출 사업 총 그룹 제했더니만 이 백만 원, 천만 원, 억, 십억, 이십억 재비용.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통과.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이거를 해보면, 본격적으로 이제 요거를 계산해보면, 계산이 아니고 이거 뭐 실적치를 보니까 이제 좀 제 색깔이 조금 바뀌는 것 같습니다. 이제 어, 현금 흐름표를 집중적으로 보고 요것들은 그냥 참고용으로 안전빵이냐 그 정도로만 할게요. 영업이익은 매출액은 꾸준히 상승되고 있어요. 꾸준히 삼백구십억, 오백칠십억, 육백오십억, 칠백오십억 꾸준히 상승되고 있죠. 영업이익도 구십사억, 백삼십이억, 백삼십사억, 백이십이억. 지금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천이십 년은 코로나 것도 있으니까 조금 요, 요거 정도는 감안. 당기순이익은 구십사억, 백이십억, 백이십구억, 백이십사억 이렇게 꾸준히 영업이익률이 십육 퍼센트, 평균은 한 이십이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정도 돼요. 영업이익률이 삼 년 평균. 순이익률은 이것도 와 이십 퍼센트 조금 넘네. 알오이도 와 이거 뭐 십구 년도에 조금 떨어지고, 알오이도 거의 한 평균을 내보면 한 이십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알오이도. 부채 비율은 지금 많이 떨어져 있고, 당좌 비율 높고, 당좌는 당장 쓸 수 있는, 장난이 아니고 맞아 맞아. 지금 당장 현금으로 할 수 있는 게 이백오십 퍼센트나 돼. 자본에. 유보율은 자본에 이백, 이천사백 퍼센트가 있고 이십사 배가 있고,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이 천삼백 원 예상을 하고 있고, 퍼가 십팔입니다. 비피에스는 주당 순이익이 아니고 주당 순가치, book value price share 맞나? Price book value ratio. 비피에스를, 비피에스를 요거, 요걸로 나누면은 피비알이 나옵니다. 요걸로, 요걸로 그 지금 주가, 주가를 A로 치면은 A 나누기 이피에스 하면은 퍼가 되죠. 어. A 나누기 비피에스를 하면 피비알이 됩니다. 비피에스는 어떻게 계산하냐? 자본, 내 자본, 내 본전 있잖아요. 내 본전 나누기 주식수 하면 book value price share, book value가 한 주당 돌아오는 가치인가 그렇게 됩니다. 요래 나오고, 그렇게 했을 때 뭐 적정 주가 보통 계산하는 거는 뭐 이피에스 곱하기 multiple을 하는데 이거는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은데 한번 그래도 한번 눌러볼게요. 어, 이 회사의 multiple을 많이 봐야 될 것 같아. 적정 주가 지금 천삼백삼십팔 원 곱하기 multiple 십, 알오이 십을 했는데 이건 평균 알오이는 한 이십 정도 돼요. 이십도 가능하겠지만 만 삼천삼백팔십 원, 지금 가격은 만 이만 오천삼백오십 원, 십으로는 택도 없다 맞죠? 그러면 지금 이피에스 나누기 이만 오천, 이만 오천삼백오십 원 하면 PER를 구해보면 PER는 십팔 배, multiple이 십팔 배를 줘도 된다 생각하면은 매수하는 기고 아니면은 못 사는 겁니다. 이 세틀뱅크의 이제 뉴스가 의료 부분 간편 결제가 떴고 팔월 이십오일 세틀뱅크 현금 결제 일 위에도 실적 부진 이유는 이런 거, 이게 그러니까 실적이 올라갔는데 현금 결제 부분 올라갔는데 이제 피지 부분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뭐 밴 사업 들어가 있는 거 그런 것들이 원캐 많이 잡아먹으니까 그런 것들은 매출이 떨어졌고, 세틀뱅크 내 통장 결제 그리고 어, 내 통장 결제 서비스 씨지브이 가능하게 됐다. 텐센트 업무 계열 유진투자증권 나오고, 요거는 연간 계산한 거, 분기 계산한 거, 연간 계산한 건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지금 이제부터는 잡을게요. 영업이익이나 당기 순이익은 장난칠 수 있대요. 이거를 이렇게 쉽게 장난칠 수 있는데 현금이 움직이는 거는 장난치기가 굉장히 힘들다더라고. 그래서 현금 영업활동 현금 흐름 쪽 요거 재무제표 요거 집중적으로 파면서 마무리 짓게요. 이제부터는 계속 그런 식으로 공부할게요. 요걸 구할, 구하려면 영업활동 현금 흐름에는 요거 나도 이제 하면서 알았는데 당기순이익 어딨노? 당기순이익 요게 플러스 뭐 직원 퇴직금 플러스 뭐 또 이렇게 미리 세금 나가는 거 있잖아요. 등등등등등등등등 그런 거 미리 떼놓는 금액, 미리 미리 떼놓는 금액, 그거를 안 띈다 생각하고 붙이는 거지. 안 띄었을 때, 그런 거 안 띄었을 때 그거는 예상하고 띄는 거니까 그걸로 가지고 장난칠 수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그런 걸 안 띄었을 때 현금이 이천십구 년에는 백십칠억, 지금 있는 현금이라 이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미리 안 뛰니까 백십칠억이라. 그러니까 이거는 현금이 계속 꾸준히 유지되고 있다는 거죠. 이 영업활동으로 인해 현금이 매출 꾸준하고 영업이익 꾸준하고 영업활동 현금으로 꾸준하고, 그럼 멋지지 기업이 딱. 이거는 예상치니까 예상치는 뭐 될지 안 될지 모르지 이때까지는 쭉 해왔으니까 이것도 예상할 수 있다. 맞겠죠? 이렇게 이렇게 투자활동은 어, 돈 공장을 짓든 뭐 땅을 사건 뭘 해가지고 계속 뭔가를 이렇게 돈을 계속 써 영위해서 하는 것들, 투자를 하는데 돈 썼는 것들, 이런 것들은 무조건 마이너스 되는 게 좋고, 재무활동은 이렇게 빚을 재무 되는 것들, 뭐 그런 것들, 부채나 이런 것들, 매출채권, 매출채권, 매출, 아, 매출채권은 영업활동에 포함될 겁니다. 그런 것들을 갚는 거, 매출채권은 우리가 받아야 될 돈이니까 그런 것들을, 요런 것도 마이너스 되는 게 좋죠.
근데 빚이 없고 이러면은 마이너스 될 필요 없죠. 근데 굳이 빚이 없는데 그걸 또 영으로 만들 필요는 없잖아. 그래도 뭐 얼마 이상은 부채를 유지하는 것도 괜찮으니까. 그러면서 보면서 영업이익률을 보니까 요거는 평균 오 년 평균 이십육, 이십팔, 이십삼, 이십삼, 이십, 이십 요거 평균 나누면 팔을 삼만 띄져도 이십오, 요거를 일 띄지고 이십사, 요거를 일 띄주면 이십사, 평균 한 이십사 퍼센트 정도 나오겠네요. 와, 영업이익률이 이십사 퍼센트, 백 원 투자하면 이십사 원은 일단 영업이익률 나오고 거기에 순이익률이 이것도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나오겠네요. 그러면 백 원에 이십 원은 무조건 남는단 말이에요. 괜찮죠. 사업. 공장 사업보다 낫죠. 그래서 이게 이런 것들이 사업성이 좋지. 공장은 이게 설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익 마, 마진이 많이 별로 안 돼. 별로 안 돼. 국도화학, 이씨에스도 마진이 한 자릿수라. 아, 나 안타까워. 이씨에스 불타게 해가지고. 아이 참. 요렇게 어, 단기로 봤을 때 순이익률 나왔고 알오이 나왔었고 아까 전에 나왔고 부채 비율, 자본율 나왔었고 이피에스 나왔었고 그렇게 해서 피비알 수치를 보면 피비알은 요거 피비알 수치가 어, 일이, 일이 시작이라고 보면 돼요. 이쪽으로 가면 굉장히 굉장히 굉장하다. 이쪽으로 아마 가면 갈수록 내 돈이 넣었을 때 만약에 이 회사가 무너져도 돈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떨어지는 거지 계속. 하여튼 P로 시작되는 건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좋아. 피비알 일이 본전 다 받는 거고, 다 받는 건가? 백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만 받는 거, 백육십이면 일 점 육이면 육십 퍼센트만 받는 거, 뭐 이 점 영이면 하나도 못 받는 거, 일이면 다 받는 거, 만 원 투자해서 만 원 그대로 받고, 만약 영 점 오면은 만 오천 원 받는 거지. 예를 들면 아닐 수도 있어요. 아, 그런 식으로. 자, 그래서 여기는 보면은 요거는 작년 거라 가지고 십구 년 십이월이거든요. 간편 결, 현금 결제가 사십사 퍼센트인데 여기 조금 더 올라왔어요. 가상 결제하고 요게 조금 떨어지고 펜뱅킹 좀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수치는 조금 바뀌었는데 연구비는 생각만큼 여기 회사에서 구억밖에 안 쓰는 게 조금 낮은 것 같아요. 다른데 뭐 지에스티 이백억, 이백억인가 쓰고 유니셈 뭐 백억씩 쓰고 막 또 뭐고 탑 엔지니어링 뭐 한 사백씩 쓰고 뭐 막 백억씩 이백억씩 막 이십억씩 오십억씩 쓰는 거 보니까 이런 거는 너무 낮게 보여요. 뭐 이게 십사억, 백만 원, 백만 원, 천만 원, 억, 일억, 막 구억 이렇게 쓰는 게 너무 낮게 보여요. 난, 내 눈에는. 근데 뭐 그렇게 인건비 거의 이거 연구개발비가 인건비고 공장 뭐 물건 안 사는 거니까 또 좀, 좀 낮게 보일 수도 있죠. 그래서 요거는 활동성에 어, 요거 그래프가 이게 사십 일, 삼십 일, 이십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삼십 일 만에 매출 채권이 돌아온다. 십구 년도에는 한 이십 일 만에 돌아온다. 빨리 돌아오는 거 좋죠. 캐시 사이클도 이십 일 만에 현금이 돌아온다. 그리고 매입, 매입 채무는 돈 빌린 거 바로바로 줬다. 외상으로 준 건 바로바로 줬다. 이런 말이죠. 영업이익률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자, 여기도 똑같이 영업이익은 어, 뭐 삼십억, 십구 년도에 삼십억, 이십, 이건 분기별로 육 쿼터 나왔는 거고, 유보율, 유보율은 돈을 이게 쌓아두는 거고, 이천사백 퍼센트, 이천오백 퍼센트, 영업이익률 아까도 십이 퍼센트, 요거는 원래 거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 십구 퍼센트, 그전에는 십칠 년, 십팔 년에는 그 이십 퍼센트 넘어갔다. 점차 조금 하향되고 있는데, 음, 그거는 어떻게 뭐라고 말을 못 하겠네요. 자, 판관비, 판관비가 칠십구 퍼센트 차지해. 칠십구 퍼센트. 매출 대비가 칠십, 이게 프로죠, 맞죠? 프로. 판관 비율이니까. 이게 매출 대비 칠십구 퍼센트일 거예요. 맞겠죠? 매출 대 비율 판관비가 판매 관리 비 인건비 다 합쳐가 칠십구 퍼센트 차지한단 말인 것 같은데, 매출 원가도 안 나오니까 좀 애매하고, 판매비와 관리비가 어 맞네, 이거 관리 나왔네. 이백구십억, 사백사십억, 오백이십억, 오백이십억. 그러면 이천이십 년 삼백십오억, 일 년치 하면은 육백이십억, 백억씩 불어나요. 백억씩. 지금 백억씩 불어나고 있죠, 판관비가. 그러면 인원이 그만이 불었나? 이거 왜 백억이나 불어났지? 판관비가 삼백십오억, 이는 육백삼십억, 판관비가 이천이십 년 예상. 와, 엄청나게 불어났죠. 그러면 여기에 그러면 뭐야 이거 매출액, 매출원가, 매출총이익, 매출총이익에서 뭐 빼봐야 뭐 얼마 되는 거야? 십, 사십사, 사십사, 팔십팔억. 그러면 영업이익이 팔십팔억이야? 사십사, 어, 팔십팔억 맞네. 일 년치 팔십팔억. 야, 거기서 금융수익 빼고, 금융원가 빼고, 기타 수익 빼고, 기타 비용 빼고, 뭐 이렇게 법인세 빼고 하면은 뭐가 나옵니까? 당기 순이익 나오죠. 다 뺐더니만 오십일억에 불었노. 영업이익보다 당기 순이익이 불었어요. 영업이익보다 당기 순이익이 부는 거는 뭐 순간순간은 괜찮을 수 있지만 평균적으로 나간, 나간다고 봐야 돼요. 영업 법인세 세금 빠지고 뭐 이런, 아, 이런 것들이 좋으니까 하여튼 별 차이가 없는 건 괜찮은데 막 차이가 많은 거는 좀 이렇게 휘청휘청 해야 된다. 그러면, 그럼 십구 년 거를 예를 들면 십구 년 거 영업이익이 백삼십사억이잖아. 근데 당기 순이익이 백이십구억, 요건 떨어졌잖아요. 요런 게 좀 어찌 보면 정상일 수도 있죠. 백사, 요건 또 영업이익이 십팔 년도에 백삼십이억인데 여기는 백이십억, 여기는 구십억인데, 구십억인데 구십사억인데 여기는 구십사억 똑같은. 그러니까 평균 삼 할 타자가 삼 할 타자, 야구의 삼 할 타자 삼 할 치다가 어떤 날은 막 사 타수 오 안타 뭐 일 홈런 막 이 루타 하나 막 그랜드슬램도 할 수 있잖아요. 그거 그게 그거라 보면 돼. 당기순이익, 당기순이익, 아, 다, 다, 다. 그렇지. 당기순이익이라 보면 되지. 그런 거예요. 그걸 당기순이익이고, 영업이익은 꾸준한, 꾸준한 그냥 삼 할 타자. 영업이익은 삼 할 타자. 웃자다 한 번씩 잘하는 거는 당기순이익. 그게 이제 웃자다가 이렇게 잘 나올 수도 있거든. 이렇게 잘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십구 년도엔 잘 나왔는 거예요. 영업이익. 이때가 잘 나온 거지. 아니다, 아니다. 십육 년, 이십, 이천 년, 이천이십 년 유월 달에 잘 나온 거지. 이거보다 더 잘했잖아. 평상시보다 더 잘했잖아. 요런 거는 있을 수 있다. 영업이익을 잘 봐야 되고, 현금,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잘 봐야 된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잘 봐야 된다. 자산, 자본, 부채 이런 건 장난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가지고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계산하려고 그러면 당기순이익 플러스 요거, 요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걸 다 더하면은 요 금액이 나온다. 어머야, 배터리 또 없네. 요 금액이 나온다. 요 금액이 마이너스 되면 그 기업은 잘 봐야 된다. 한 번 정도는 뭐 괜찮겠지만 꾸준히 연결되면은 잘 봐야 된다. 돈을 벌지 못하고 있다. 돈이 안 돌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투자는 말 그대로 투자. 재무활동은 잘 갖고 있는지를 보는 거, 이런 거, 이런 거, 요거, 이런 것도 재무활동으로 현금 유입되고, 유입되고 뭐 이런 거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 지으면은 민앤지를 공부하고 나서 세틀뱅크를 보다 보니까 세틀뱅크는 제가 쓰는 평상시에 콕, 콕뱅크, 농협의 콕뱅크 그거 쓰고 있거든요. 콕뱅크. 그리고 카카오페이 쓰고 있고, 그리고 네이버 엠페이도 썼, 썼고, 쿡, 쿠팡 그것도 썼, 썼고, 쓰고 있는 게 더 많았어요. 그거 그냥 휴대폰 본인 인증도 어디 뭐 사이트 들어가면은 많이 했고, 옛날에 뭐 게임할 때 한 번씩 오티피 그런 건 했었는데 많이 썼었고, 그리고 이 자체가 카드VAN사와 연결되어 있는 PG 전자결제 대행 서비스는 매출이 그 아까 수수료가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칠십 몇 프로 가까이 돼가지고 수익성이 좀 떨어지지만 버릴 수 없는 거고, 그리고 이게 그거 뭐지, 나라에서 기준을 좀 완화시키고 그쪽으로 좀 이렇게 뭐, 뭐 이렇게 해야 되나, 이게 밴사를 필요 없는 이런 것들을 조금 이렇게 없애는 것들을 하면 이쪽 시장이 굉장히 높아지고 수익성도 굉장히 높아질 거라고 봅니다. 이쪽에 대해서는 시장성이 굉장히 낮아요. 이 세틀뱅크가 가지고 있는 시장이 이제 뭐 간편 결제 이쪽으로는 거의 다, 다 잡고 있고, 관공서 이쪽으로도 다 잡고 있고 막 이러니까 거의 뭐 다른 건 좋은데 이쪽으로 피지사 쪽으로는 좀 이렇게 수익률이 많이 작다. 어, 마켓 쉐어가 많이 적다. 이 영업이익률 십 퍼센트, 순이익도 십 퍼센트 나오고 부채율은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유보율도 상당해서 뭐 금융이나 부채 쪽으로는 걱정은 없는데 공장도 없고 좋은데, 이제 아까 말했던 요거 이런 거 피지사 이런 쪽에 대해서, 그리고 또 새로 뭐, 어, 후발 업체들과 이런 거 싸워야 되는, 대형 업체들과 싸워야 되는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조금 차이가 있다. 어, 그리고 지금 이피에스 기준으로 뭐 multiple은 한 십구, 이십 정도 받고 있는데, multiple 이십에 이, 이런 공장 없는 세계로 뻗어나갈, 세계로 뻗어나가는 게 아니고 아직까지 시장이 무궁무진한 이런 전자상거래 이제 핀, 핀테크 사업 나라에서도 막 밀어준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multiple 이사, 이십은 충분히 넘게 받아도 될 수 있는, 그라고 생각하고, 이거는 그냥 나만의 생각이니까 그냥 간단하게 참, 참고만 하시고, 여기에 저는 대표가 이경민 대표, 이경, 이민경, 이경민, 여기 대표가 민앤지 대표, 세틀뱅크, 그리고 바이오 뭐 뭐지 그 에탁스 바이오 회사 이름 생각난다. 그런 것들을 다 해서 공격적으로 월 구독으로 뭔가를 상품을 만들려고 하는 거 보니 뭔가가 이제 나올 거는 같습니다. 사업은 기업, 기업의 이제 대표를 봐야 되니까. 그래서 저는 그 대표만 보고도 이 사업은 투자할 만한 가치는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고, 아직 저는 한 주도 가지고 있지는 않았지만 지켜는 보고 있고, 언제, 언제 투입할지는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